Danke.
첼로피아 브이로그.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지금 일곱 시까지 너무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기력이 없었는데 이걸 먹고 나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자, 안녕.
주하나 어때요? 아빠 저러는 거 보면?
웃겨요.
<laughs> 아빠 그러는 거 보면 어때요?
웃겨요.
<laughs>
유튜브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해봐. 너도 오늘 뭐 할 건가요?
잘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조식 먹었고 또 그, 네?
간단하게요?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간단하게요?
아, 그건 심플하죠, simple. This is simple. <clears throat> 먼저 우리가 물을 너무 많이 샀잖아요.
커피. 네.
듣고 있죠? <laughs> 아니, 갑자기 애들 찍어요.
네. <laughs>
물을 너무, 페트병이 너무 많잖아요.
네.
독일은 또 Pfand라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렇죠. 보증금 반납제도.
네. 그래서 짐 챙기기 전에 그걸 먼저 마트 가까우니까 Pfand하고 이제 짐 챙기고 바이로이드?
음. 바이로이트.
바이고리트?
<laughs> 네.
바, 바이고리트 로이트 바이, 바이로이트로 여정을 떠나겠습니다.
바이로이트. 네. 그렇죠. 바이로이트. 발음 어려워요?
거리 연주할 수 있기를 바라며 기대를 하겠습니다. 할 거 생겼습니다. 자, 잠가주시죠.
반트 있어, 반트. 반트 있어.
바로 여기서?
하나씩이요?
어.
찌그러진 것도 돼요? 사고 싶어요.
어, 찌그러진 것도 된대.
뭐?
포도.
자, 넣어봐.
안 돼.
저요?
어. 오. 또, 다 해야 돼.
아, 안 된다는데?
왜?
바코드가 안 읽힌대.
아. <laughs> 펼쳐, 펼쳐.
아,
펼쳐, 펼쳐.
아, 어떻게
너무.
이거 찍어.
쓰레기통이에요?
너무.
아, 잠깐만요. 제가 펼쳐볼래요. 엄마, 여기 쓰레기통이에요.
아. Ach so.
아, 없어. 오케이.
아, 좀 불어야 되는데.
네?
Das ist so schmutzig, aber. <laughs>
누구예요?
아빠. 파파. 아하.
오케이.
아, 잘 붙이라고.
근데 요 안에 돌렸던 거예요.
아, 오케이.
Danke.
Danke.
음, danke schön.
<laughs> Danke schön.
땅깨준.
어, 넣어봐. 해봐. 더 밀어, 밀어. 어, 어, nicht einwerfen.
에?
던지지 말라고 하는데?
에?
던지지 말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laughs> 엄마, 제가 할래요.
가만히 있어. 됐어, 들어갔어.
어, 저 언제 넣으세요?
주한이가 해야 돼.
기다려. 지금 넣어도 되나?
어.
어. 천천히.
던지지 말라고 바로 말하네. 주영이가 던지니까.
차! 어, 이다. 뭐,
치맥, 치킨
가서 가서.
아,
맥주야? 설마?
기차에.
왜요?
야, 여기 오고 싶다. 오늘 느낌 좋습니다.
위험한데 맞지?
기차, 첫 기차.
척척입니다. 척척.
계단 안 타고 바로 탈 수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일 번 번, 일 번.
에얼랑엔 마음에 들었어. 일 번 글라이스.
오늘의 사역 여정.
우와.
어, 얘들이 뭐 줬다. 너네 뭐 줬어?
뭐 줬어?
에이스요.
에이스?
에이스가 어딨어?
저기 부셔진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제발. 야, 들고 가지 마. 하지 마.
하지마.
뭐?
Über Bamberg, Coburg.
흔들리면 점.
기차가 연착되는 바람에 잠시 밤베르크에 들렸습니다. 예전에 신혼여행 때 잠시 들렸던 곳인데 어, 여기에 잠깐 오게 됐습니다. 한 사십여 분 여기서 있다가 다시 기차를 타고 바이로이트로 향할 겁니다.
왜 나오냐? 와!
엄청 크다, 강.
여기 왠지 그거 같아. 괴물이 나와.
괴물 나올 것 같아? 응.
아,
짠, 맛있는 냄새나.
가자!
가시야. 나오는 거지.
저희는 지금 바이로이트에 도착을 했고요.
황태순 나장.
어, 이곳에서 오늘 저희가 호텔에서 묵고 오늘은 마음껏 좀 밝을 때 주님을 찬양해 보려고 합니다.
오!
먼저 아이들과 점심을 먹고 얼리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어, 아주 날씨도 좋고 사실 저희가 있던 곳은 오늘 되게 흐리고 춥고 비가 왔는데 또 저희가 오는 곳에 또 이렇게 햇빛이 찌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날씨도 주관해 주시는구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도비 잡아봐. 이렇게 해야지. 나랑 바꾸자. 안돼 도비, 내 것도 잘안돼 도비요.
우와, 회전목마가 있네.
우이 우이.
우와, 여기 뭐 행사하네.
우와, 우리도 다녀요.
놀이기구가 있네. 바이로이트가 이렇게 예쁘고 아기자기한 도시구나.
네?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 엄마는. 바이로이트가.
나 타고 싶다.
와,
엄마 저 타면 안 돼요?
하고 싶어. 글쎄, 아빠한테 물어봐야지.
여기도 타봐요.
여기서 포메스 먹을래?
우와.
고메스.
우와.
가자.
어,
우리 캐리어 소리가 제일 큰 것 같아, 우리. <laughs>
네.
그래?
짜잔, 이건 베를린 명물이야.
명물이야, 저게?
음, 와, 이건 튀링어 Wurst래요.
확실해?
튀링어, 튀링엔 주의.
튀링엔?
음, 먹어봐.
튀링엔이 뭐야?
지역. 맛있어? <laughs> 카레 찍어 먹어봐. 케첩 소스에 찍어 먹어봐, 주영아. 멋있다. 너무 멋있는데?
진짜.
멋지잖아, 엄청. 저희보다 멋있다.
Danke. Gott liebt mich.
Dich auch. Ganz toll, bei dem Wetter auch noch zu spielen. Wenn
Dankeschön. Wir wetten wir Deutschland.
Ja. Und es ist auch schwer zu spielen. Weißt, mein Papa hat Geige gespielt. Ja.
네요.
아, 찍고 있어요?
응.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독일 시간으로 새벽 네 시입니다. 포, 포.
<laughs> 뭐 하고 계신 거죠? 뭐 하고 계시냐고요?
<laughs> 아, 편집하고 있고요. 그 편집하죠, 뭐하죠?
피자를, 피자를 기다리고 있나요?
네. 지금 혹시 따뜻한 차도 있나요?
어, 가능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최대한 줄였어요. 줄이 어, 아니 가니까. 어, 시원한.
여기가 바이로이트 숙소 일 일 하루 묵은 숙소입니다.
네, 저희가 묵은 숙소입니다.
엄마, 기도 빨리 해야죠.
너무 예쁘죠?
여기서 잤고
짠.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고 화장실, 여기에 다락방이 아니고 거의 이 층이에요. 다락방 느낌은 아니고. 네, 여튼 여기서 하루 묵고 지금 아침 또 라이프치히로 여정을 떠나려고 합니다.
네, 바로 라이프치히로 떠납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가시죠.
네.
네.
엄마 세탁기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여행 한 사 일차 되니까 이제 빨래들이 많이 생겼는데, 아, 양말만 해도 하루에 네 개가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생겼는데 이렇게 너무너무 좋은 세탁기가 있어서 지금 건조되고 있습니다. 이거만 기다리고 나가려고 하는데요. 많이 벌써 말린 것 같아요.
Gut gemacht.